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는 전세사기 예방 및 피해 지원 방안의 후속 조치로 전세사기 피해자가 불가피하게 전셋집을 낙찰받은 경우 무주택 요건을 유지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주택공급규칙 개정안을 사월 칠일부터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다. 정부는 그동안 전세사기 피해자 설명회, 전세피해지원센터 상담 사례 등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지원 방안을 마련해 왔으며, 이번 낙찰주택 무주택 인정은 지난 일월 전세사기 피해자 설명회에서 제기된 주요 건의사항으로 피해자는 무주택자인 경우가 대부분이나 불가피하게 임차주택을 낙찰받게 되었음에도 유주택자가 되어 무주택 청약 혜택이 소멸되는 문제가 있어 제도 개선을 추진하게 되었다. 낙찰주택에 대한 무주택 인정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인정 대상은 임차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이 경매 또는 공매로 임차주택을 낙찰받는 경우로 임차주택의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공시가격 이 수도권 삼억 원 지방은 일 점 오억 원 이하이면 인정받게 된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청약을 신청하려는 주택에 가장 가까운 날에 공시된 가격. 분양주택과 달리 저렴한 임대보증금으로 거주를 허용하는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등 공공임대주택 분양전환 포함을 신청하는 경우는 무주택 인정 대상에서 제외. 현재는 임차주택을 낙찰받게 되면 유주택자로 분류되어 무주택기간에 따른 가점 최대 삼십이 점을 받을 수 없고 특별공급 신청이 불가하였으나 규칙이 개정되면 무주택자로 인정받아 청약을 신청할 수 있게 되며 최근 삼 년간 수도권 지역에서 무주택자의 주택청약 당첨 비율은 약 구십 퍼센트. 규칙 시행 전에 임차주택을 낙찰받은 경우에도 무주택으로 인정되므로 전세사기 피해자에 대하여 폭넓은 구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적용 예시. 낙찰주택을 보유 중인 경우 무주택 오 년, 낙찰주택 삼 년 보유 청약 신청. 무주택 인정, 무주택기간 팔 년, 오 년, 삼 년. 낙찰주택을 처분한 경우 무주택 오 년, 낙찰주택 삼 년 보유 후 처분 매도 등 무주택 이 년 청약 신청. 무주택 인정, 무주택기간 십 년, 오 년, 삼 년, 이 년. 규칙 개정 후 전세사기 피해자가 무주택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전세계약서, 경매 또는 공매 낙찰 증빙서류, 낙찰허가 결정통지서, 매각 결정통지, 등기사항증명서 등의 자료를 청약 신청 후 사업주체에 제출하면 된다. 국토교통부 원희룡 장관은 이번 규칙 개정을 통해 그동안 불가피하게 주택을 낙찰받아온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면서 앞으로도 전세사기 피해자에 대한 지원 방안을 차질 없이 실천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다. 개정안 전문은 국토교통부 누리집 에이치티티피.
고 의 정부마당, 법령정부 입법예고 행정예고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개정안에 대하여 의견이 있는 경우 우편, 팩스 또는 국토교통부 누리집을 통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